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전국 어르신 지원금 정보를 총정리해 드립니다. 우리 부모님, 조부모님이 받을 수 있는 모든 지원금, 기초연금부터 난방비, 장수수당까지 한눈에 확인 가능하니 놓치면 손해겠죠? 오늘 꿀정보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. 먼저 서울입니다. 만 육십오 세 이상 기초연금 최대 삼십사만 원, 노인 일자리는 월 이십구만 원, 만 구십 세 이상은 장수수당도 드립니다. 부산은 기초연금 외에 월 팔 회 운동활동비를, 동구는 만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께 품위유지비 월 이십구만 원을 지원합니다. 대구는 기초연금과 노인 일자리, 만 구십 세 이상 장수수당을 드리고요. 인천은 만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께 연 십만 원 효드림 복지카드를 드립니다. 광주는 노인 일자리와 함께 저소득 어르신께 식사 배달 서비스를 제공하고 울산은 만 팔십오 세 이상께 장수수당을 지급합니다. 경기도는 간병비와 겨울철 난방비까지 챙겨드리고요. 충남과 전남, 경북 역시 기초연금과 함께 다양한 맞춤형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우리 부모님, 조부모님을 위해 꼭 확인해 보세요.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